좋은 기업과 좋은 가격이라는 교집합을 찾기 위해서는 찰나의 순간을 포착해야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가, 문제는 바로 실행에서 어려움이 따른다는 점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사례를 몇 개 들어서 한번, 여러분 다 아시는 SK하이닉스. 안녕하십니까. 준철스쿨의 준철쌤으로 오랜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국형 가치투자 책을 내고 나서 제가 준철스쿨 컨텐츠를 만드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는 노하우를 다 그 책에 풀어놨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책을 낸 지도 이제 1년이 넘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 한국형 가치투자에 대한 반응이 궁금해서 몰래 제가 검색을 많이 해보는 편입니다. 많은 블로거분들께서 이 책에 담겨있는 문구들을 인용해 주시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뿌듯한데, 그 중에서도 가장 압도적으로 많이 인용하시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리서치는 평소에 하고 주식은 빠질 때 산다 인데요. 아마 이 말을 가장 많이 인용하시는 이유가 가치투자에 대해서 갖고 계신 기존 개념과 부합하는 말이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치투자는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그리고 주식은 저평가됐을 때 사야 된다라는 가치투자의 금언도 요 말에 담겨 있죠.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이런 추상적인 개념을 실전적인 개념으로 구체화하기에 좋은 말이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쇼핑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될 수 있는 문제인데, 아무리 백화점에서 바겐세일을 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평소에 내가 뭘 사고 싶은지, 그리고 그게 정가가 얼마가 되는지를 알아야 할인된 가격을 봤을 때 이걸 살지 말지를 결정할 수 있지, 어떤 바겐세일 분위기 속에 들어가서 그때서부터 시작해서 아무리 돌아다닌다고 해도 물건을 사기란 쉽지 않은 것과 마찬가지죠. 또 하나의 유사한 점은 쇼핑 리스트가 길수록 쇼핑에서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내가 원하는 브랜드의 제품이 할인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뭐 조그맣게 제외 품목 이런 게 있으니까 할인된 줄 알고 들어갔는데 할인이 아닐 수도 있고, 그러면은 연매장으로 빨리빨리 갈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사전에 쇼핑 리스트를 길게 가지고 있어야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쇼핑 리스트를 갖고 있어야지 미스터 마켓이 주는 기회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 미스터 마켓이 어떤 때는 할인된 가격을 오랫동안 정말 지지부진한 주가로 반영해서 기회를 주기도 하지만, 어떤 종목, 특히 좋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주 짧은 순간만 기회를 주고 다시 높은 가격을 불러버리는 경우들이 왕왕 발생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좋은 기업과 좋은 가격이라는 교집합을 찾기 위해서는 이 찰나의 순간을 포착해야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개념은 이렇게 아신다고 해도 문제는 바로 실행에서 어려움이 따른다는 점에 있습니다.
예컨대 어떤 주식을 하나 상정을 해볼게요. 5만 원에 머물던 주식이 갑자기 어떤 이유로 인해서 10만 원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은 요때는 관심이 별로 없다가 올라가면서 뉴스가 나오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는 얘기가 나오면 이 즈음에서 많은 후회들이 난무를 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 바로 5만 원에 살 걸 그랬어. 근데 10만 원이란 사실을 알고 보니까 5만 원에 사면 당연히 따블이죠. 근데 문제는 올라갈 때 이유만큼이나 빠질 만한 이유로 다시 이렇게 해서 5만 원에 오게 되면은 여기서 5만 원에 사겠다는 분들이 다 사라져 버리고 또 여기서 다시 주가가 지지부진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신이 이 주식을 다시 옛날 가격으로 돌려주면 사야지 라고 후회하시지만 정작 신께서 그 가격을 다시 만들어주면 안 사는 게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이게 실행이 어려운 거죠. 이 실행의 어려움의 가장 큰 원인은 주가가 여기서 5만 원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모든 환경과 이 회사의 상태가 동일한 상황에서 주가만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실제로 이렇게 주가가 내려올 때는 그만한 이유, 우리가 보통 악재라고 할 만한 거를 가지고 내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하는 의사결정을 하기가 힘든 겁니다. 이게 바로 주식이 보여주는 현실이죠. 구체적으로 사례를 몇 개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여러분 다 아시는 SK하이닉스. 때는 바야흐로 2022년 1월부터 12월이니까 22년 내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출발점은 13만 원이었고요. 이게 연말에 7만 5천 원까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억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2021년 한참 정말 시장이 핫할 때 못 사서 난리였고 그러니까 13만 원을 갔던 거죠. 그런데 이게 1년 만에 거의 반토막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그 전에 바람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반도체 시장이 똑같은데 13만 원이 아니라 7만 5천 원이었으면 좋겠어, 옛날 가격이었으면 좋겠어 하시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은 거죠. 왜냐하면 이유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는 반도체 시황이 나락을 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게다가 너무 좋았다가 너무 나빠진 전형적인 사실 사이클이 보여주는 흐름이었는데요. 반도체 시황이 나락을 갔고요. 그리고 한참 시황이 좋을 때 솔리다임이라는 회사를 인텔에서 인수를 했는데 이게 이제 인수 실패다, 뒤통수 맞았다, 호갱됐다, 게다가 공장도 중국에 있네, 이런 것 때문에 불안감을 자극을 했고요. 실제로 숫자도 대규모 적자가 나고 이 업은 반드시 재투자를 해야 되는데 반도체 설비 투자를 해야 되고 실제로 용인이나 이런 계획들을 발표를 하는데 정작 재무구조는 위태해지는 이런 상황이 맞물리면서 당연히 7만 5천 원에서는 겁을 먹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사례는 요즘 정말 많이 얘기하시는 삼양식품인데요.
All right, guys, so I've been seeing these Buldak habanero flavored noodles.
사실 이거 저희가 공시 직전 한 4.95%까지 가지고 있었는데 정말 그때는 아무도 얘기를 안 하셔가지고 저희만 갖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왜냐면 내내 빠지는 동안 저희만 산 줄 알았는데 이 올라가고 나니까 다 이 본인 성공 종목으로 삼양식품 나와서 이렇게들 많이 들고 있었나 해서 약간 저 현실과 그 당시에 그 기업 간에 괴리가 굉장히 많이 생기는, 아무튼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삼양식품이었는데 2023년 1월부터 5월까지를 한번 가격을 보시면 이게 삼양식품이 그 전에도 좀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대략 한 12만원, 13만원? 그 정도. 저희도 처음에 콜이 나왔을 때는, 바이콜이 나왔을 때는 한 12만원 정도 했던 것 같거든요. 거기서 놀다가 보통 이 정도에서 기면 여기서 더 빠질 거라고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속된 말로 악재를 상당히 주가가 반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4월에 갑자기 11만 원으로 주가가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마침 2023년 4월이 저희 한국형 가치투자 펀드 출범일이었는데 그 출범을 하고 나서 삼양식품 주가가 빠지니까 웬 기회냐 이러고는 열심히 샀습니다. 그래서 한가투 펀드에 삼양식품 비중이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11만 원이면 저가 매수를 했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5월 들어가지고 이게 10만 5천 원까지, 그러니까 10만 원 초반대까지 추가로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더 사기는 했지만 정말 미스터 마켓이 정말 어렵구나를 이제 떠올리게 했던. 그래서 왜 이렇게 주가가 약세였느냐? 첫 번째 이유는 삼양식품의 리스크로 언급이 되던 부분이었는데 불닭 one tool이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농심은 뭐 안성탕면도 있고 신라면도 있고 짜파게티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데 삼양식품은 결국 이거 하나밖에 없지 않느냐. 그 이후에 나온 뭐 맵탱이라든지 사실 이런 제품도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한계가 있었기 때문에 one tool이다. 게다가 불닭이 우회로 나온 지가 오래됐습니다. 요즘 기사들을 보면은 이게 마치 최근에 나와서 히트를 쳤는데 사람들이 몰랐던 것처럼 얘기하지만 이게 2012년도에 나온 제품이거든요. 오래된 제품이어서 야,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하고 이제는 피크 아웃이 나올 때가 됐어 라는 게 당시의 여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양식품을 사고 나니까 많은 고객분들께서 염려를 하시는 게, 야, 삼양식품은 나도 기억이 나는데 이거 옛날에 대주주가 뭐 횡령하고 그래서 그 나쁜 경영진 아니냐, 너희 좋은 경영진에만 투자한다고 하면서 왜 이걸 사냐, 뭐 이런 이제 반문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인플레이션이 계속 이제 올라가는 추세다 보니까 정부에서 가격 통제를 하지 않겠느냐. 그러면 원가는 올라가는데 뭐 소맥, 뭐 팜유 이런 건 올라가는데 가격은 못 올리면은 결국엔 마진이 쭈그러들 거다. 거기에 더해서 이런 앞에 말들이 탄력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게 당시에 가장 핫한 섹터는 지금 기억이 가물가물 하시겠지만 배터리 섹터였습니다. 그러니까 배터리 대비해서 너무 올드해 보이는 거죠. 이게 오르겠어? 지금 당장은 배터리를 사야지. 이런 분위기가 맞물리면서 12만 원, 13만 원에서 안정화됐던 주가가 10만 원 초반까지 빠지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빠질 만한 이유가 나름대로는 있었다는 거죠.
세 번째는 아직 뭐 답이 나왔다고 볼 수는 없지만 최근에 좀 많이 빠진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생각했지만 좀 많이 빠졌던 거 대표가 이제 오리온인데요. 요거는 올해 24년 1월부터 뭐 5월까지 주가를 한번 보시면 오리온도 뭐 러시아 전쟁이 터졌을 때 뭐 9만 원까지 가게 된 적도 있었고, 실제로 저희는 오리온을 오랜만에 발을 들였던 시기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질 때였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보유하는 동안 대략 한 11만 원에서 한 13만 원 정도를 오고 갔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리가켐 바이오라는 비관련 바이오 회사의 지분을 인수를 하면서 야, 어떻게 관련된 식품회사도 아니고 이런 걸 살 수 있냐, 오리온에 기대했던 건 이게 아니야 하면서 많은 특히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제 물량을 대거 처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악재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라 다른 악재를 소환하면서 이제 안 살만한 이유 내지는 주가가 빠질 만한 이유를 만들어내는데, 그게 이제 중국 경기가 안 좋다. 그런데 오리온은 중국 비중이 높잖아. 그러니까 별거 없겠네. 그리고 사실 주주정책 기대를 좀 걸었습니다. 왜냐하면 value-up 얘기가 한참 나오고 있었을 당시이기 때문에 오리온도 뭔가 주가 부양을 위해서 좀 파격적인 주주정책을 내놓겠지라고 했는데 막상 발표를 하고 보니까 기대에 못 미쳤던 거죠. 이 세 개의 종목은 지금 봤을 때는 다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반도체 2등, 삼성전자 다음 가는 특히 반도체의 퓨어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종목. 그리고 삼양식품은 글로벌 히트 제품을 갖고 있는, 뭐 지금 봐서는 야, 이런 게 정말 옛날에 주가가 왜 이렇게 저평가가 돼 있었지? 왜 아무도 몰라봤지? 하지만 알고 보면 이유가 있다는 거고요. 음식료에서 거의 대장 노릇을 하던 오리온도 9만 원까지 빠질 때는 또 회사의 의사결정이라든지 당시의 분위기 이런 것들이 맞물려서 다 하락할 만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문제는 이런 상황에서도 과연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판단할 수 있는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이거는 결국에는 사전에 공부를 해두지 않으면 알 수가 없습니다. 리서치를 평소에 한다, 즉 미리 봐두지 않으면은 그 실시간으로 반영되는 그 악재, 특히 누군가가 팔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그 순간에는 방아쇠를 당기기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고, 사실 거의 대부분은 완전히 뭐 독특한 기질을 타고 태어나지 않는 이상 비슷할 거라고 봅니다. 제가 주로 소통을 뭐 유튜브 댓글이라든지 인스타 DM 이런 걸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제가 최근에 받은 DM 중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제가 펀드 매니저 인터뷰 영상에서 오리온 얘기를 했기 때문이었는지 저도 오리온 주가가 빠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데 그 DM을 받았을 때가 오리온 주가가 92,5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이미 제가 볼 때는 충분히 빠져있는 상태라고 봤었는데 거기서 이제 더 싸게 사고 싶으신, 어떻게 보면 저하고 오리온이라는 매개를 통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싶어 했지만 사실 그분께는 죄송하지만 제 마음에는 아, 이분은 오리온을 못 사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빠졌는데 9만 원 초반이 아니면 언제 사겠는가, 이미 제가 사서 그런 걸 수도 있겠고요. 그리고 저는 본심은 별로 사고 싶지는 않은데 아마 다른 우선순위가 있겠구나 라는 뜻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평소에 리서치를 하면서 어떤 부분들에 대한 판단을 내려놓고 있어야 주가가 빠졌을 때 살 수 있는가 하는 포인트를 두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업의 강점, 이 주식을 보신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리고 시간에 따라서 그렇게 빨리 바뀌지 않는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펀더멘탈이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본업의 강점을 미리 봐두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회사는 이걸 잘해. 이걸 잘하기 때문에 이 정도 악재는 돌파할 수 있어. 그리고 이 회사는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이 이슈와는 무관해. 이런 거를 미리 디자인해 놓고 있어야지 갑작스럽게 악재가 닥쳤을 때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악재의 무게를 판단을 하는 겁니다. 주가 빠질 때는 반드시 악재를 동반한다고 했잖아요. 악재가 없기를 바라는, 내지는 시장 전체가 폭락해서 아무 이유 없이 빠지는 그 경우를 제외하고 개별 종목 이슈가 생겼을 때는 결국에는 이 빠지는 요인, 이 요인의 무게감, 그러니까 악재가 없길 바라거나 악재가 터졌다고 해서 짜증을 내는 게 아니라 객관적인 입장에서 이 악재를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본업의 강점은 미리 판단해 둔다. 그리고 악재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악재의 무게를 판단해서 내가 기존에 확보했던 지식과 비교해서 정확한 판단을 내린다. 이게 사전 리서치에서 필요한 부분입니다. 두 번째는 악재에 대해서 조금 더 가게에서 할인된 품목을 내놓는 데는 어떤 반품된 물건인지, 뭐 기스가 있는지, 혹은 마크가 삐뚤어져서 박혀 있다든지 뭐 이런 이유가 있을 거잖아요. 그럼 그거를 마치 하나하나 뜯어보듯이 이 악재의 종류가 근원적인가, 이 본업의 강점을 정말 회파할 정도의 그런 근원적인 부분인가, 아니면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수 있는 일시적인 것인가를 빠르게 판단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빠르게 할 수 있으면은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 요 본업의 강점에 대한 이해가 높을수록 이 뒷단을 빠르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찰나의 기회도 잡을 수 있으려면은 일단 요 부분이 아주 강하게 선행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사례 적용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아까 이제 삼양식품 얘기를 드렸는데, 삼양식품의 악재는 불닭이 one tool이라는 거, 그리고 유행이 피크 아웃이라는 점, 일단 요거부터 짚고 나오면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전체를 하나로 본다면은 불닭 one tool이 맞지만 불닭을 쪼개서 보면은 그 안에 많은 flavor들이 있습니다. 뭐 오리지널도 있고, 그리고 까르보나라도 있고, 뭐 불닭 볶음탕도 있고, 되게 다양하게 flavor를 익스텐션을 하고 있었는데 각 국가마다 거기에 대한 선호도가 좀 다른 걸 보면서 이건 사실 불닭이라는 큰 이제 지붕 아래 여러 가지 제품이 있기 때문에 너무 one tool로 몰아갈 필요가 없다라는 게 저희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유행은 피크 아웃일 수 있지만 유행과는 별개로 그 당시에 미국, 뭐 중국 이런 쪽에 뭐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 유통망, 월마트라든지 코스트코라든지 이런 데로 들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의 성장은 제품 자체보다는 유통망의 확장으로 보는 게 타당하다. 경영진에 대한 낮은 신뢰는 저희도 처음에 이걸 살 때 굉장히 고민했던 요소였는데, 결국 저희 결론은 경영진의 나쁜 점보다는 경영진이 불닭 이후로 해온 원히트로 끝날 수 있었던 거를 계속 유행을 지속시켜 나가고 뭐 재미있는 광고를 만든다든지 유통망을 확대하고 해외 범위까지 하는 걸 보면서 모럴적인 측면의 이슈가 재발될 수 있을 가능성을 배제하진 않지만 그 이후의 능력은 능력대로 봐줘야 된다. 능력이 이 잠재된 리스크보다는 좀 더 큰 것 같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격 통제 부분은 좀 쉬웠는데요. 정부에서 물가 안정에 동참을 해라 라고 해서 음식료 업체들에게 통보를 했을 때 삼양식품을 비롯해서 불닭을 제외한 제품만 할인을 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불닭이 쭉 빠져버린 데다가 설사 불닭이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이미 70% 수출하고 있었기 때문에 별 영향이 없을 거다. 이거는 정말 일시적인 악재에 포함이 된다. 요거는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섹터로의 쏠림, 물론 현재 진행형이긴 하지만 결국 좋은 숫자를 만들면은 다시 관심이 돌아올 수 있다. 게다가 우리나라는 뭐 내수보다는 수출에서 성과를 거뒀을 때 조금 더 가중치를 두는 경향이 있어서 미국이랑 중국에서 좋은 숫자를 내면은 극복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하나 당시의 시장의 악재에 대해서 기존에 갖고 있던 삼양식품에 대한 지식, 그리고 이 회사를 오래 지켜본 경험, 그리고 최근에 두툼하게 저희가 리서치를 한 분석 결과, 이런 것들에 빠르게 악재를 하나하나 벗기면서 뭐 PER 대략 7, 8배 정도에서는 잃을 거보다는 얻을 게 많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악재에 대해서 조금 더, 이거 정말 중요한데 이 오늘 영상에 제 생각에는 가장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인데요.